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는 첫 찬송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리라.
보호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며 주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은혜와 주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도록 오늘도 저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으십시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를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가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뭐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한 가루 움큼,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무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떡 한 개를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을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북쪽 왕국의 선지자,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으로 인하여서 북쪽 이스라엘이 악한 절정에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나타나게 하십니다. 엘리야를 자세하게 성경은 소개하고 있지 않지만 그가 오늘 일 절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말을 보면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 예언자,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말씀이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말을 엘리야가 가서 만난 사르밧 과부도 그와 같이 말합니다. 십이 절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방 여인이었던 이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 것 같이 그 사르밧 과부도 맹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북이스라엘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없으면 수년 동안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그 얘기는 하나님의 종인 엘리야가 말하지 않으면 하는 말이죠. 아합의 죄로 인하여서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에 비를 내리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고 바알 제사를 드리고 바알을 경배했는데, 이 바알은 이 우레, 비, 그와 관련된 농경의 신으로 풍요로움을 나타내는 신. 근데 바알이 얼마나 무기력한지 만천하에 드러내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제 그와 같은 경고를, 가뭄의 예언을 선포하고, 이것은 아합 왕이 들었을 때에 완전히 왕인 자기를 무시하는 거고 그들이 섬기던 바알신을 무시하는 거니까 엘리야로서는 대단히 위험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요단 동편에 있는 그릿 시내가에 가서 숨으라고 말합니다. 그때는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주저없이 따랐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미리 마련해 놓으신 정말 상상하지도 못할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오늘 보니까 어떤 것입니까? 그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가 아침과 저녁에 떡과 고기를 물어다 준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얼마간은 물을 마셨습니다. 그릿 시내가에 물을 마셨는데 땅에 비가 오지 않으니까 시내도 말라버린 것이지요. 우리가 극심한 가뭄 때문에 엘리야도 자기가 한 예언 가운데 어려움을 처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항상 안전하고 보호하심이 따를 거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길, 순종의 길에는 반드시 시련과 고통이 있기 마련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에 안정하고 안전하고 보호하심이 있지만 거기에 치르러야 할 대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은 비가 오지 않도록 엘리야가 전하지 않습니까? 자연의 질서, 가뭄도, 또 피조물 중에 하나인 까마귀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하며 따릅니다. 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나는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더더욱 우리가 믿음의 길 순종을 따르다가 핍박과 환난과 도망을 당해야 가야 할 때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엘리야와 같이 순종으로 따를 때에 고난을 엘리야가 당했지만 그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할 때는 도망침도 있고 가뭄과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순종할 때에 우리가 치르러야 할 대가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거기 있다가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머물라. 거기 구 절 끝에 중요한 말씀을 했는데, 내가 그곳에 있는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사르밧에 있는 그 과부에게 명령을 하셔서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가 고난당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그 그릿 시내가에 물이 만났을 때에 가야 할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함께 하시고 열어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이제까지 생각지도 못하고 듣지 못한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길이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까마귀가 물을, 아, 떡과 고기를 물어다 주었고요. 기근 가뭄 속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십니까? 그 가운데 있는 과부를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누가 까마귀가 엘리야를 먹이고 또 기근 속에 있는 과부가 엘리야를 먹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사람들이 세상이 기대하지도 알지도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미리 사르밧 과부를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과부에게 먼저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어요. 엘리야가 그 과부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이지요. 과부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의아했을 것입니다. 더더욱 엘리야를 먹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으니 자기가 있는 처지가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데 당황스럽게도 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형편이 너무 절박해서 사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안 들은 척하고 무시해 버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가 그 자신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대로, 명령을 받은 대로 즉각 순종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엘리야가 물을 좀 가져다 달라 그러다가 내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고 말할 때에 이 여인이 말한 것이 십이 절에 있죠. 나는 떡이 없습니다. 통에 가루 한 움큼밖에 없습니다. 병에 기름 조금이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주운 나뭇가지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먹고 그 후에는 나와 내 아들이 죽으려고 합니다. 그때 엘리야가 아주 소망 있는 말을 하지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말한 대로 해라. 그 떡과 기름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도 를 위하여서 만들어 먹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지요. 비가 지면에 내릴 때까지, 가뭄이 끝날 때까지 너의 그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그대로 됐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그 과부도 그 아들과 다른 식구도 여러 날을 먹었지만 가루가 통에서 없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지요. 이렇습니다. 이 과부가 엘리야를 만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대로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합니다. 메마름, 가뭄, 또 먹을 음식이 없고 가루도 병의 기름도 거의 떨어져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모든 걸 채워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일지라도 인간의 상식을 넘어서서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르밧의 과부처럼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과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뒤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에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행할 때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놀라운 손길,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복을 체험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순종하는 가운데 따르는 고난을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순종함으로 엘리야를 먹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기적의 기적을 체험한 사르밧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다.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뒤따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헤아림으로 전혀 답이 보이지 않는 순간 하나님이 믿음의 선택을 요구하신다면, 순종을 기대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아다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가뭄과 기근과 같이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경험하는 삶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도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도 가뭄과 기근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평안과 안정과 기쁨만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시련과 고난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타날 때에도 그곳에서, 그 상황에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적용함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 가운데 그같이 기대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살아드리겠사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